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작가 친구들의 소울풍 그리고 예 <laughs> 플린입니다.
플린입니다. 네.
2부입니다. 2부. 변경백의 10클래스 망나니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이버 시리즈에서 절찬리에 연재 중에 계십니다. 그래서 주기가 조금 줄긴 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고 이야기가 재밌어요.
네네.
이게 줄거리가 뭐냐면 앞부분에 마법사가 탑 안에 갇혀가지고 평생을 살아요. 근데 얘가 맞잖아요.
지하에 스스로를 유폐합니다. <laughs> 네.
지하인가요? 아, 죄송합니다. 지하에 갇혀서 평생을 사는데 이게 그 평생 동안 얘가 마법적인 재능이 아주 특별한 재능을 타고났는데 그게 좀 주변을 좀 부수고 깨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 10년 동안 자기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똑딱 하고 돌아가는 시작한 이야기인데 앞뒤 이야기 잘 맞춰서 그런 논리구조 짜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라 중간이 좀 딱딱한 파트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이야기 자체는 방금 이 이야기가 핵심이니까 재밌어요.
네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가족애를 좀 다룬 적이 있고 감정 서사랑 연출을 아주 잘하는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의미야 본인 얘기인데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야기 재밌으니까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근데 이유는 모르지만 커뮤니티에 제가 올렸더니 질문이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뭘 준비해야 되냐고 물어보길래 질문을 먼저 읽어보고 답변을 조금 해오면 편할 것 같아요. 왜냐면 실시간으로 하는 것보다는 좀 편한 것 같아요.
음,
저번에 몇 번 해보니까. 그래서 질문이 몇 개 있는데 보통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으세요? 툭툭 치고 나가봅시다.
아이디어는 그냥 다들 일상에서 다 얻지 않나요? 뭘 보든, 그러니까 뭘 보는 것보다는 본인의 내적으로 어떤 감흥이 올라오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영감은 어디에나 있다.
예. 그러니까 사람을 보든가 작품을 보든가 어떤 작품은 아무런 감정도 안 드는 반면에 그냥 어떠다가 그냥 지나가다 길거리에서 어떤 지나가는 사람만 봐도 뭔가 떠오를 때가 있어가지고 근데 영감이 떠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영감이 떠오를 때 메모를 해놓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laughs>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도 중요하겠죠.
아, 아, 그것도 중요하죠.
예. 막 답답해서 막 하루하루 이러고 있으면 잘 생각이 안 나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야기를 쓸 때 시작부터 결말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에피소드, 재밌는 에피소드만 부분 부분 떠오르게 된대요. 이야기 전체를 결말까지 끊김없, 어려운데? 이어가는 작가님들의 방법이 있을까요?
너무 어렵다.
이거는 사실 근데 여러분 이게 먼저 답변을 드리자면 이게 말이 안 돼요. 저는 이야기의 핵심적인 틀을 짜서 쓰면 막히지 않을 거라고 대답을 해드리겠지만 이게 뭐 이렇게 말로 하면 쉽지만 사실은
사실 이거는 답은 누구나 알고 있는데 실천하기가 너무 사실은 실천하는데 공과 노력이 드는 부분이라 가지고
네. 네네. 그쵸. 이거는 대답을 하기가 좀 어렵죠, 사실은.
약간 아마 본인도 답을 알고 계시지 않을까, 질문자 본인분도.
이게 답이 있다고 하면 사실 거짓말이에요.
예.
자기만의 어떤 방법이 있다고 하는 것도 저는 약간 거짓말 같아요.
음,
왜냐면은 이게 웹소설이 한 200화 막, 예.
그렇죠. 200화 막 넘어가고 몇백 화씩 들어가는데 이게 결국에는 잘 팔리면 결국에는 더 이어서 쓰게 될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글쎄요.
한 번에 슝 하는 방법, 지름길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지름길 없습니다.
예, 없다.
네, 없네요.
<laughs> 없다. 예.
저는, 제가 하는 건 없습니다.
그렇죠.
네.
엄청 힘들게 쓰시니까 저도 힘들게 써요, 여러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없다. 예.
음.
끊김없이 이어가는 에서 제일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네, 끊김없이 이어갈 수가, 그쵸.
<laughs> 없다. 다들 궁리와 고민과 고뇌를 통해서 나오는 거다.
네.
소설의 재미를 구성하는 요건 중 중요한 게 많겠지만 전 인물들 간의 대사를 많이 봅니다. 작가님은 대사를 쓰실 때 중요시하는 점은 어떠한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웹툰 스쿨을 제가 <laughs> 자주 보는데, 그 이종범 작가님, 예, 그분이 하신 거기서 나온, 아, 좀, 네, 이론이 좀 약해가지고, 예, 그분이 하신 말씀 중에 인물에 대한 이해가 동반이 되려면 그 인물의 욕망이랑 공포를 알아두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종범 작가님의 웹툰스쿨. 학원을 주로 좋아하시네요. <laughs> 예.
그러니까 뭔가를 원하는 사람은 그것을 잃는 걸 제일 두려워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게 만들어지고 나면 그 사람에 대한 이해가 끝나면 그 사람 내뱉는 대사가 되게 자연스러워진다? 좋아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두 인물 간의 티키타카를 할 때도 그 욕망이나 공포가 이제 뭐 첨예하게 대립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게 좀 색깔이 다른 부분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되는 상황에서 대화가 나오면 대화의 질이 훨씬 좋아진다고 봅니다.
캐릭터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는 거죠. 그 캐릭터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다.
네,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그렇죠.
예.
욕망이랑 아까 뭐라 그랬죠?
공포.
욕망이랑 공포, 그러니까 두려움과 욕망을 알면 된다라는 거는 조금 더 디테일한 방법인 것 같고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를 깊게 가져가는 뭐 이런 의미죠?
네네.
아, 좋네요.
그건 그렇게 돼요.
비축을 어느 정도 유지하는 스타일인지 하루 작업 루틴, 작업 공간이 <laughs> 궁금합니다.
아, 이게 <laughs> 저한테는 답을 예, 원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하루살이 같은 사람이야. 그래도 비축 어느 정도 유지?
없습니다.
하루하루.
예, 내일 써서 내일 올리고.
예. 하루 작업 루틴은 그래도
예. 작업 루틴은 이제 10시나 11시쯤 <laughs> 느지막하게 일어나가지고 보통은 날이 시원할 때는 러닝을 하는데 요즘은 버피를 100개를 합니다.
버피 100개요?
예, 예. 그래서 찬물로 샤워를 한 다음에 커피를 마시고 이제 앉아서 유튜브를 봅니다.
<laughs> 왜 유튜브를 봐요 여기서 갑자기? 하지 말라는 거 다 하네요.
<laughs> 하죠.
<laughs>
그러니까 글을 쓰기까지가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편이라서. 예.
아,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예. 그래서 이제 4시까지 써야 되니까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laughs> 부랴부랴 씁니다.
한 2시나 3시, 1시쯤 되면?
아니, 아니, 그러면 못 맞추고, 그래도 1시 전에는 네, 들어갑니다.
아, 그래도 12시쯤은 해서 그때부터 4시까지,
네. 네. 네, 그래서 4시까지 끝내고, 그 다음에 다음날 쓸 거를 궁리를 하죠. 네.
아, 거기까지 딱 해가지고, 이야, 막 사는구나.
네.
<laughs> 아니, 이렇게 제 루틴을 물어보시면은 스레드에 올려놨거든요. 얼마 전에 누가 물어봐서 대전 갔다 왔잖아요.
아, 음,
그래서 물어봐가지고 선우가 물어봐서 대답을 해놨거든요. 제 루틴은 근데 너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애들한테 말했더니 따라하기가.
음,
그래서 제 루틴 올려놨는데 제 건 거기서 보시고. <laughs>
네, 따라 하실 수만 있으면, 네.
네, 근데 잘 못하더라고 사람들이.
저도 안 돼가지고.
<laughs> 사실 루틴 제가 제 거 루틴 강조 되게 많이 했거든요. 강요도 많이 했어요, 사실.
예,
억지로 끌고 나와서 런닝한 적도 있어요, <laughs> 같이.
사람이, 예, 달라요.
네, 잘 안 돼요, 잘 안 돼.
예.
사람마다 근데 좀 바라는 게 있기 때문에 진짜 강요를 한 건 아니고 몇 번 해보고 안 되면 놔뒀습니다. 할 수 있는 한 만큼만 하면 되죠. 이 작품 요즘 최애 픽인데 섭외 good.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작품 재밌게 읽었습니다. 초반부 풀어야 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작가님은 어떤 기준으로 중요한 내용을 정하고 풀어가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인물 보죠. 뭐라?
인물?
네, 인물이요.
그러니까 그럼 캐릭터의 이야기를 풀어낸다?
그러니까 같은 소재를 이야기를 해도 예를 들어서 회귀를 한다고 했을 때, 회귀물이었을 때 과거에 되게 많은 후회를 가진 사람이랑 후회 없이 되게 열심히 살아온 사람이 회귀한다고 했으면 두 개가 이야기 결이 전혀 다르잖아요.
네. 다 완전 다르죠.
그리고 보고 싶어하는 이야기도 보통은 후회가 있는 사람이 회귀를 했을 때를 보고 싶어하는 식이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인물에 가능한 한 모든 걸 초점을 맞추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회귀는. 욕구나 뭐 이런 걸 이제 다 따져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거랑 좀 일맥상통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욕구와 두려움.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좋네요. 자기만의 팁이 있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손전등으로 아침에 뭐 불빛을 비춰봤자 빛이 전혀 드러나지가 않잖아요. 근데 깜깜할 때 손전등은 되게 밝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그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뭐 인물의 서사가 있으면 그 서사가 되게 잘 드러날 수 있는 소재들이 존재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인물을 중심으로 이제 점점 이제 가지를 뻗어 나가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pinpoint 조명을 쏴가지고,
예, 예, 그게 되게 잘 드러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막 세계관이 아무리 넓더라도 거기서 시작하는 게 좋으니까 좋네요.
예.
망생이들이 무연을 할 때 초반 연동률이 안 나오는 작품의 경우 하루빨리 잡고 <laughs> 새 작품을 가는 게 맞을지 그래도 끝까지 가는 게 좋을지 질문드립니다. 저 이 질문을 488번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예, 되게 많이 받으신 것 같은데 대답을 다 해주시지 않았나요?
예.
예.
작가님이 대답을 해주세요.
전
왜냐면 제 입장의 대답은 하도 많이 들어서 귀에 피나요 지금.
그러니까 문피아 같은 <laughs> 경우에는 이제 다들 똑같지만 20화까지는 쓰시는 게 좋고 반응을 보고, 예, 반응을 보시고 연재를 하실지 마실지 결정을 하시고, 그러니까 시리즈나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200화까지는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든 써야 되긴 합니다.
적어도. 네. 맞아요.
근데 만약에 본인이 뭔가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으시고 첫 작품인 경우에는 어떻게든 완결을 쳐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
이게 진짜 깊은 고뇌의 끝에 나온 말이에요.
예,
진짜 고통을 많이 받으면서 쓰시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도 하루빨리 접고에선 메타.
아,
이게 궁금해. 이게 궁금한 거야. 메타까지 쓰고 접어야 되냐고.
저는 30화.
아, 30화.
네.
그리고 여유가 있으면 완결.
네, 완결까지.
30화. 야, 빡세다. 가혹한 선생님입니다. <laughs> 자, 이야기가 계속 비슷한 강도의 에피소드로만 구성돼서 심심하더라고요. 클라이맥스를 연출하는 작가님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궁금합니다. 그리고 완결까지 가는 힘은 어떻게 낼 수 있을지, 첫 완결을 낼 때 당시의 경험담이나 팁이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네.
자, 일단 클라이맥스
클라이맥스 그런 거 없는데요.
연출.
근데 이게 기본적인 서사에서 이제 클라이맥스를 하는 거는 되게 <laughs>
네.
작가의 뭔가 자기라, 그러니까 의도가 되게 고스란히 드러나는 부분이거든요.
네네.
근데 웹소설에서 클라이맥스라 하면 되게 보통은 주인공의 간지나는 부분, 아니면 강해지거나 성장을 한다거나 조연의 어떤 삶을 좋은 쪽으로 바꾼다거나 이런 게 되게 도드라지게 드러나는 부분인 거잖아요.
그죠. 뭐 에피소드마다 있죠.
그래서 그렇게 쓰려고 노력합니다.
노하우 없어.
<laughs> 너무 없음.
없어. 쓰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
에.
이렇게. 개인적으로 조금 추가로 얘기하자면 빌드업을 잘 싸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를 들어서 웃기려고 해요. 준비된 시동어가 있어, 웃기려고. 그럼 그 말 전에 계속 다른 말로 이렇게 좀 층층이 막 반대되는 말을 계속해서 야, 사람이 사람을 놀리면 안 되지.
음,
사람이 인신공격 같은 거 하면 안 되는 거야.
음,
막 이러다가 뭐 마지막에 말을 확 바꿔서 놀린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의 이제 빌드업이 좀 클라이막스를 만드는 포인트가 아닌가. 완결까지 가는 힘은 완결을 낼 때 당시에 경험담이나 팁을 좀.
일단은 완결까지 가는 힘은 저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마감. 마감이 없으면 저는 존재하지도 않았고 <laughs> 글을 쓸 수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되게 강박 같은 게 심해가지고 시간이 남으면 더 좋은 이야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하게 돼가지고 결국 글을 못 써요.
수정 많이 하시죠.
예, 그래서 마감이 있으면 아, 못했다 해가지고 어떻게든 그 시간을 맞춰야 되니까 타협을 하게 돼가지고. 그리고 첫 작품의 경우에는 망했습니다. 네, 굉장히 잘 망해가지고, 네, 완결까지 갈 수 있었던 거는 망했으니까 빨리 완결 쳐야지가 가장 강했고, 그때 우리가 다 아는 커뮤니티에서 올라온 사이트가 있었는데 한 10초나 20초 동안 글 안 쓰면 화면이 점점 빨개지는 그런 사이트가 있었는데 <laughs> 그 사이트를 쓰니까 하루에 15,000자, 2만 자도 쓸 수가 있더라고요.
네네.
물론 글자 자체는 활자 조합물이죠.
예.
가나다라 마바사를 한 2만 자 쓴 것 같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그냥 강박으로 완결을 가야 된다 이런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본인을 못 믿으면 제약이 <laughs> 필요합니다.
아, 예. 그렇죠. 주인공에게는 여러 이벤트들이 있을 텐데 전투하는 이벤트 같이 호흡이 빠르고 긴장감 넘치는 이벤트, 그리고 쉬어가는 이벤트가 있죠. 두 이벤트 사이의 완급 조절 비중 등을 어떻게 가져가는 건가요?
이건 소울풍 작가님 대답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본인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이건 지금.
근데 저는 없어요. <laughs> 아무 조절을 못해요.
<laughs> 아니야.
못하고,
글을 보면 해요.
그러니까 완급 조절이라는 거 저는 생각을 못하고 있고 할 줄도 모르는데 다만 그 생각은 하죠. 그러니까 <laughs> 소설에 나오는 인물을 사람이라고 봤으면 되게 큰일이 있고 나면 사람이 쉬잖아요. 그 사람이 취향이 있을 거고 쉴 때 뭔가 좋아하는 일을 하거나 그런 걸로 재충전을 할 거고, 그냥 사람이라고 보면 이제 일단 큰일이 터지고 나면 애가 쉬어야 됩니다.
네네.
<laughs> 그러면 거기서 이제 다음 에피소드 갈 그 뭔가 실마리 정도만 주고 그 외에는 얘가 뭔가 재충전을 한다 아니면 뭔가를 준비한다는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그게 완급 조절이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네. 이거 방금 얘기해 주신 게 거의 정답 아닌가 싶어요. 작품 최초 구상하실 때 어떤 것부터 고려하시나요?
인물이요.
네, 인물.
<laughs> 인물이고, 예.
그렇죠. 비슷한 질문이시죠. 근데 그러니까 아예 이야기를 구성할 때 사람부터.
그래서 저는 무조건 사람부터고 그 사람이 흥미로운지 나랑 닮았는지부터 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떤 소재나 인물이나 배경이나 이런 것들은 약간 고구마 줄기 같은 느낌이에요. 고구마 혹시 캐보셨어요?
네.
고구마 이제 줄기 캐면 이제 주렁주렁 매달려 있잖아요.
저 어머니 밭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하나의 소재에는 사실은 되게 많은 것들이 딸려 올라오기 마련인데 이것들을 이제 힘으로 뽑아내버리면 <laughs> 줄기만 뽑혀가지고 이야기 되게 앙상해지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끌려 올라올지를 일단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하는 거죠. 예, 그럴 때.
인물 만들면서.
예, 예.
예. 그러니까 인물을 만들면서 사실 세계관 자체를 좀 어느 정도 구성하시는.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질문이 뻔한 질문인데 내가 놓칠 수가 없는 질문이네. 글을 계속 쓸 수 있게 만드는 작가님의 원동력은 <laughs> 무엇인가요? 슈퍼스타가 이거 아닌 것 같다, 재미없는 것 같다 하고 다른 걸 쓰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여쭤봅니다.
저는 명확합니다.
강박.
지옥철 출퇴근이 너무 싫고 <laughs> 그리고 글을 쓰는 게 저는 천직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것뿐이에요.
강박 아니에요, 강박?
아,
슈퍼 쓰다가 이거 아닌 것 같아, 재미없는 것 같아 하고 다른 걸 쓰게 되는 경우가 많대.
음,
계속 같은 걸 쓸 수 있게 <laughs> 만드는 힘이.
아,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마감이요, 마감. 아까 얘기했잖아.
아, 맞네. 마감도 있고.
마감, 마감.
이게 근데 이게 문피아의 경우에는 또 다를 수가 있어가지고
그쵸. 그때는 어떻게 해요? 그럼 문피아 때는?
문피아 때는 이제 돈이 부족하면 쓰게 됩니다.
<laughs> 이거는 뭐야, 씨. 이거는 마감 플러스 그 뭐냐, 궁핍.
아, 예.
네.
그러니까 이 2가지 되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아, 우리 제목 그렇게 해주면 안 돼.
예.
마감과 궁핍 그 사이에 대하여. <laughs>
어. 그러니까 그 2가지만 있으면 글은 무조건 쓸 수 있습니다. 네.
작가님만의 에피소드 쓰는 팁이 있나요?
그러게요.
없어요?
네, 없습니다.
<laughs> 야, 이거 너무 무성의한 거 아닙니까?
<laughs>
이거 초대 손님으로 와가지고. 아, 물론 돈은 안 줍니다.
아니, 에피소드, 에피소드, 에피소드.
밥 한 끼 먹이는 게 다지만. 떠오르는 에피소드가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떠올랐다. 혹은 이제까지 썼던 에피소드 중에 재밌는 게 있었어. 그거 어떻게 떠올렸어요?
일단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에피소드를 쓸 때는 아까 말했던 클라이막스를 <laughs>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멋있어 보이는 장면은 그런 장면을 보통은 떠올리잖아요.
아, 어떤 뽕 차는. 네.
그래서 그 장면을 먼저 떠올리거나 아니면 저는 항상 이야기를 앞 뒤로 미래를 생각한다기보다 과거를 자꾸만 훑어요. 그래서 앞에서 내가 복선으로 줄 만한 것들이 있었나를 보통은 정리를 하는 편이고 거기서 이제 파생돼가지고 뭔가 멋있어 보일 만한 장면을 만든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가는 편이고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장면이 존재를 하기 위해서 역순빌더 말씀하셨듯이 되게 필요 조건들이 있잖아요.
아. 아. 좋은 팁이다.
이 장면이 존재하기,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소설에서 초장거리 마법을 주인공이 실행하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네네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어떤 도시의 시장을 암살을 해야 돼요. 암살을 해야 돼서 교회 첨탑에 올라와가지고 얼음 마법으로 몇백 미터 거리에 있는 시장을 죽이게 되거든요.
네. 네. 연출 좋았죠.
네, 그게 만약에 성립이 되려면 앞에서 일단은 초장거리 마법이 가능하려면 주인공이 이 마법에 대한 되게 해박한 지식이라던가, 그리고 초장거리 마법은 그 당대에는 존재하지 않은 마법인데 그것을 초월할 정도로 주인공이 어떤 마법을 되게 잘 다룬다는 거나 그리고 그 시장을 죽여야 된다는 이유도 존재를 해야 되고 그 시장을 죽여서 얻게 되는 이득까지 생각을 해야 돼가지고 이 모든 요소들이 전부 다 맞춰지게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네. 네네. 네.
그러면 하나하나씩 해결하다 보면 에피소드가 꾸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빌드업을 아주 찰지게 논리적으로 짠다. 그러면 에피소드 쓰는 팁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네요.
사실은 이 부분은 뭔가 스킬이나 뭔가 재능의 영역보다는 공이 많이 들어가는 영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근데 이것도 좀 해버릇해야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신인 작가한테 이거 하라고 하면은, 네, 노이로제 일어나.
아, 화이팅.
<laughs> 다른 필명으로 재벌물 비슷한 거 쓰신 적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어떻게 하셨지?
야, 이거 어떻게 알았어?
어, 누구, 나 아는 분인가?
핵님?
모르는데.
이전에 같이 작업실 쓰셨던 분 아니에요?
그럼 안 될 텐데.
<laughs> 주인공이나 히로인 주요 인물을 만들 때 매력적인 캐릭터를 어떻게 만드는가? 아, 캐릭터는 이렇구나를 보여주는 방법. 작중, 반전 매력을 주는, 예를 들어 외모는 그렇지 않은데 성격이나 행동의 차이가 큰 느낌의 캐릭터는 어떤 식으로 매력을 만들 수 있는가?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런 것 같아요. 매력적인 캐릭터가 반전인 요소가 반드시 필요한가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캐릭터가 매력적이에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단점과 장점들이 있을 거잖아요.
나 개인이 가지고 있는?
예, 가지고 있는, 그래서 본인이 바꾸고 싶은 장면, 그런 부분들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거기서 보통은 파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행동할 수 없으면 주인공이 이렇게 행동함으로써 나는 얘를 통해서 더 신나게 되니까, 그래서 몰입도 더 잘 되고 텐션도 올라가니까 얘 자체가 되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부분도 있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생동감이 있네요. 내가 제일 잘하는 나의 일부를 끄집어내서 쓰시는 거니까.
음, 그렇죠.
사실 매력적인 캐릭터는 사람이 살아가는 이야기를 우리가 만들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특출난 어떤 무언가가 보이면 매력적이지 않나. 그러다 보니까 일단 전제 조건이 그럴듯한 사람 사는 말이 되는 것들을 만드시는 게 먼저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맞아요. 일단은 그렇죠. 예.
반전 매력이 있다는 게 반드시 좋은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근데 이게 서브컬처에서는 보통 그렇게 이용이 되는 것 같아요. 보통 갯모에라고 하죠.
아, 갯모에 갯모에.
그러니까 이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 그러니까 주변에 매력적인 분들이나 뭐 하다못해 유튜브나 연예인을 봐도 매력적인 사람 되게 많잖아요.
아.
그분들을 잘 살펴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나 어제 해안 유튜브 보다가 새벽 2시에 잤어.
대안 재밌죠. 아, 저도 많이 자주 봅니다.
<laughs> 재밌더라고. 예, 말투나 이런 게 되게 매력적이시더라고.
네, 맞아요.
예, 우주하마를 보통 보는데 하여간 뭐, 네, 재밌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의 캐릭터를 좀 따와서 나만의 형태로 재창조를 하면, 여백을 채워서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어, 음, 음, 음,
질문은 이게 다예요.
네.
혹시 이제 뭐 준비하신 뭐 말이나 하고 싶은 말이나 없어. 예. 사실 자주 나오죠. 라이브 때도 툭하면 튀어나와가지고 옆에 있어요, 옆에 있어요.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하는데, 그냥 가까이 지내는 작가님인데 작품이 잘 돼서 너무 좋고 아마 앞으로도 계속 잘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측합니다.
네.
보통 작품이 좀 계단적으로 성장을 한다, 계단식으로 성장을 한다고 생각해요. 작가가 보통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다 보면 뭐 잠깐 내려올 때도 있겠지만 그만큼 다음 계단을 다시 높게 올라가기도 하니까 앞으로도 잘 되시길 바라면서 플린 작가님 초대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